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4살, 6살 두 아들을 둔 30대 중반의 가정주부입니다. 이렇게라도 누구에게 털어놓지 않으면 제가 제명에 못 살 것 같아서 이렇게 사연까지 보내게 되었네요. 이런 건 처음 적어보는지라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들어봐 주세요. 제가 남편을 만나게 된 건 제 나이 27일 때입니다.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고등학교까지 마친 뒤 사원수 5명짜리 작은 회사에서 경리로 일하다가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편과는 지인의 지인을 통해서 만나게 된 사이로 남편 역시 비교적 작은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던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남편은 남자다운 성격의 친구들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무엇보다 당시에 저는 결혼할 나이가 되었다는 것 말고는 정말 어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이 그런 조건들은 따지지 않고 딱 저라는 사람 하나만 보고 결혼 뒤에도 조건을 따지지 않아서 고마운 마음까지 들더라고요. 결혼 당시 시어머니는 이미 돌아가셨고 건강에 안 좋으신 시아버지와 이미 결혼한 남편보다 5살 많은 신우가 한 명 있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결혼해도 시아버지는 신우가 모실 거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면서 그냥 맨몸으로 와도 된다며 결혼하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순진하게 그 말을 믿었기에 남편만 믿고 결혼식을 올렸고요. 남편과 결혼을 하고 대충 반년 동안은 걱정거리 없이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남편이 벌어다주는 월급으로 살림을 하는 게 이렇게 행복한 일인가 싶었어요. 하지만 얼마 뒤 남편은 돌연 이렇게 회사 생활만 해서는 부자가 될 수 없다며 자신만의 사업을 해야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갑자기 무슨 사업을 하려고 하냐니까 그런 건 차차 생각해 볼 거라면서 걱정할 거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일주일도 안 돼서 남편은 마음대로 상의도 없이 회사를 관둬버렸습니다. 그러더니 한 달이 지나도록 집에서만 놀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생활비도 없고 어떻게 할 거냐고 하니까 보채지 말라면서 자기도 다 생각이 있다고 짜증스럽게 나오더라고요. 솔직히 그때 결혼한 게 처음으로 후회되었고 늦기 전에 헤어져야 하는 거 아닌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을 제가 친정어머니한테 털어놓았지만 친정어머니는 오히려 저더러 이혼녀 딱지 붙이고 어떻게 살 거냐고 그러면서 그냥 꼭 참고 나 죽었어 하고 있으라더군요. 제가 기댈 곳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게다가 그러는 와중에도 몸이 자꾸 처지고 힘들어서 병원을 찾았더니 제가 임신 3개월 차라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어떻게든 남편이 마음을 고쳐먹고 돈을 벌어오게 하고 가정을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에게 임신 소식을 알리니 그래도 아빠가 된다는 기대 때문인지 아니면 책임감 때문인지 사업한답시고 까불던 거 멈추고 어느새 금방 또 새로운 일자리를 구해서 출근을 하더라고요. 남편은 그렇게 제가 임신해 있는 동안은 또 그럭저럭 회사 생활을 잘 해나가는 듯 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상상 이상으로 끈기도 없고 성실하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한 회사를 1년 이상 다니지를 못했고 그렇다 보니 좋은 직장에 다닐 수도 없었어요. 새로 다니게 된 직장도 전 직장하고 비교했을 때 벌이상 큰 차이도 없고 엄밀히 말하면 결혼 막 했을 당시에 다니던 회사와 비교했을 때 오히려 더 적은 편이었는데 하지만 주변 사람들한테 으스대길 좋아해서 주머니에는 늘 돈이 있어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도 아들들에게는 끔찍하게 잘하는 사람이었기에 그거 하나만 바라보고 제가 이제껏 살아왔어요. 아이를 키우는 동안 저 역시 쉰 적은 없습니다. 짬짬이 집에서 할 수 있는 부업을 찾아서 하고 주말에는 남편에게 아이들을 맡기고 근처 모텔에 가서 청소도 하고 그러면서 살아왔습니다. 다들 대학 졸업장 하나는 있는 이 사회에서 상고 졸업장밖에 없고 아이까지 달려있으니 갈 수 있는 곳이 없었거든요. 이렇게 힘든 세월을 견뎌오면서도 이혼은 하지 않았던 제가 남편과 이혼을 결심하게 된 건 얼마 전 돌아가신 시아버지 때문입니다. 결혼 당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아버지는 원래 신우가 모시기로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신우는 불현듯 아이들 조기 교육을 위해 호주로 떠나게 되었다면서 저희에게 시아버지를 모시라고 하더라고요. 한 달에 200 남짓하게 벌어오는 남편의 갓돌진한 아이까지 있는 저에게는 가혹한 현실이었습니다. 신우는 엄살 부리지 말라며 대신 아버님 소유의 아파트에 들어가서 살면 되지 않냐고 억지를 부리더라고요. 시아버지에게는 서울에 20평 남짓한 오래된 아파트 한 채가 있었는데 거기서 다 같이 살라고요. 그러더니 신우는 막무가내로 시아버지만 그 아파트에 모셔놓고 홀연히 호주로 떠나버렸어요. 아무리 자식이 중요해도 그렇지 어떻게 자기 아버지를 버리다시피 하고 떠날 수가 있는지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도 부모복은 없는 여자이지만 그래도 저를 세상에 있게 해주신 분들이라 항상 감사하고 죄송한 마음뿐인데 말이지요. 남편마저 저에게 신경 쓰지 말라고 저렇게 놔두면 신우가 알아서 요양원으로 모시든 하겠지 라고 했지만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겠어요. 결국 처음에는 일주일에 세네 번 들려 식사도 챙겨드리고 빨래도 해드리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하루가 다르게 안 좋아하시는 시아버지를 보고 있으니 제 마음이 괴로워서 안 되겠더라고요.
하루는 제가 시아버지께 그냥 저희랑 같이 사실래요, 아버님, 하고 여쭈니 시아버지가 어린 아이처럼 눈물을 보이시며 그래도 되겠냐며 미안하다고 그러시더군요. 저는 시누에게 연락을 하여 이러한 연유로 내가 시아버지를 모시고 살기로 했다고 하니 잘 생각했다며 며느리도 자식인데 자식도리는 해야 하지 않겠냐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자기도 먹고 살기가 빠듯하니까 한 달에 20만 원 정도를 보내줄 테니 그걸로 반찬값이라도 보태쓰라고 하더군요. 솔직히 돈 때문에 시아버지를 모시는 건 아니지만 고작 20만 원 받으면서 시누에게 간섭받게 되는 건 정말 싫더라고요. 저는 그런 돈은 안 보내셔도 되니까 시아버지께 연락이나 자주 드리라고 했어요. 아무리 제가 잘해드려도 며느리가 딸보단 나을 수는 없을 테니까요. 그렇게 시아버지를 5년 넘게 모셨습니다. 사실 저는 친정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라지는 못했습니다. 친정어머니는 제가 초등학생 때 친정아버지와 재혼을 하신 분이었기 때문에 정확히는 저의 친어머니는 아니시거든요. 저를 미워하지도 구박하지도 않으셨지만 그렇다고 저를 자식으로 사랑해 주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저와 친정어머니의 사이에서 친정아버지는 아무런 역할도 해주지 않으셨고요. 하지만 시아버지는 저에게 참 다정하신 분이셨습니다. 시누가 시아버지에게 이따금씩 용돈을 보내면 아버님은 그걸 몰래 꼭 가지고 계시다가 저에게 얼마 찔러 넣어주시며 티셔츠라도 사입어라, 커피라도 사 마셔라 하면서 주셨어요. 이따금씩 저에게 앉아서 좀 쉬라며 대신 설거지를 해주시도 하셨습니다. 친구분들과 약주라도 하고 오시는 날이면 꼭 우리 며느리 먹으라며 간식거리를 사들고 오시는 분이셨어요. 그러는 동안 남편은 직장이 4번도 넘게 바뀌었고 적은 금액이었지만 사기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솔직히 아이와 시아버지만 아니었다면 당장이라도 이 집구석을 나가고 싶다 생각한 게 하루 이틀이 아니었네요. 그러다 작년에 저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사업을 한답시고 주변 사람들한테 저 몰래 돈을 빌리고 다녔더라고요. 그리고 그 돈은 이미 유흥비로 다 탕진해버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였다면 그래도 전 참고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최악의 남편일지라도 아이들에게서 아버지를 빼앗고 싶지는 않았으니깐요. 하지만 남편은 저 몰래 제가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 모아둔 돈까지 이미 손을 댔더군요. 그 사실을 알게 된 순간 저는 더 이상 남편을 믿을 수도 의지할 수도 없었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이런 아버지는 차라리 없는 게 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하지만 헤어지면 애들은 어떻게 키우나 싶어서 이혼을 결심하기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의 시간이 흘렀을 무렵 시아버지가 저에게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하셨어요. 제가 무슨 일이냐 여쭈니 그동안 못난 남편의 못된 시누 때문에 고생이 많았지 라며 저에게 위로를 해주셨습니다.
평소에도 늘 저에게 고맙다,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던 시아버지셨지만 또 그렇게 위로를 해주시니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군요. 저는 아니라고, 괜찮다고, 그런 말씀 마시라고 했지만 시아버지는 별 볼 일 없는 집에 시집와서 고생만 한다며 저에게 몇 번을 미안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더니 당신이 저한테 참 많이 의지하셨다면서 저에게 이 집을 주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낡은 아파트지만 그래도 저만 괜찮다면 주고 싶으시다고요. 솔직히 순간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시아버지의 하나뿐인 재산인데 그걸 제가 받는 게 맞는 건지, 동시에 그거라도 받아야 애들을 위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요. 시아버지는 마치 제 마음을 읽기라도 하신 듯 이거 받고 우리 아들하고 헤어지라 하셨어요. 이 아파트 하나 있으면 그래도 혼자 애들 키우고 살만할 거라고요. 저는 시아버지께 정말 죄송하지만 그런 감사한 마음으로 받겠다 하고 그렇게 시아버지는 아파트 명의를 제 이름으로 바꿔주셨습니다. 물론 남편이랑 신우는 이 사실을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 시아버지가 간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평소에도 지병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약주를 즐기셨거든요. 돌아가시기 며칠 전 병원에서 아무도 없을 때 시아버지가 저에게 말씀하시더군요. 당신이 간암인 걸 아셨을 때는 이미 손쓰기 어려운 상황이었고 저에게 꼭 뭐라도 해주고 싶으셨다고요. 그러면서 당신 돌아가실 때까지 며느리로 있어줘서 고맙다 하시며 이제 자유롭게 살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시아버지 손을 잡고 정말 펑펑 울었습니다. 그게 시아버지와 마지막 추억이 될 줄은 정말 몰랐네요. 시아버지가 위독하시다고 몇 번의 연락을 해도 꼼짝도 안 하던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야 한국에 왔더군요. 호주에서 스시집을 하는 신우는 가게를 비울 수가 없었다며 시아버지도 다 이해하실 거라 했습니다. 그러면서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자기는 딸로서 할 만큼 했다면서 이제 슬슬 재산 정리를 하자고 하더군요. 남편도 깔끔하게 아파트는 팔아서 누나랑 나랑 반반 갖자 하는데 두 남매의 대화를 듣고 있자니 정말 욕이 절로 나왔어요. 돌아가신 시아버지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얼마나 슬프실까 싶었기에 저는 적당히들 좀 하라고 처음으로 크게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자 신우가 저더러 아니, 돌아가신 건 우리 아버진데 왜 남이 난리냐며 피 한 방울도 안 섞였으면서 오버 좀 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저는 이런 인간들과 더 이상 가족으로 살 이유가 없다는 걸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기에 오랫동안 서랍 속에서 간직했던 합의 이혼서를 남편에게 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이제 짐도 사라졌는데 뭐가 불만이냐면서 저더러 지금 이혼하면 위자료고 뭐고 없다는 거예요. 자기 딴에는 시아버지 아파트 판돈을 제가 탐낼까 걱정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속으로 남편이 너무 한심했지만 남편에게 위자료 필요 없으니까 애들 양육권만 넘기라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좀 갈등하는 눈치였어요. 제가 애들 보고 싶으면 보여주겠다 하니까 신우는 야, 애 있으면 재혼도 못한다더라 하면서 애들 그냥 지들 엄마더러 키우라고 하라며 한 소리 거들더라고요. 그렇게 남편과 저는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다행스럽게도 신우는 스시집에 문제가 생겼다며 자기가 일단 호주에 다녀온다고 했어요. 신우도 동생인 남편이 못 믿어왔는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기다리라고 했더군요. 그리고 정말 멍청하게도 남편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 누나인 신우만 기다리고 있더군요. 덕에 시아버지 아파트 명의가 이미 저한테 넘어온 줄도 모르고 남편은 저와 이혼을 해줬습니다. 3개월에 걸쳐서 이혼을 하고 난 뒤였어요. 신우가 호주에서 들어왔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남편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저더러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며 처음엔 죽일 듯이 화를 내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1년도 전에 증여가 끝난 재산이라 남편이 할 수 있는 일은 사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신우까지 합세해서 저더러 다 큰 자식이 둘이나 있는데 피도 한 방울 안 섞인 저한테 이걸 준 거냐고 말도 안 된다고 양심이 있으면 당장 토해내라고 성화였어요. 하지만 저도 더 이상 옛날처럼 한 번만 더 참자 할 이유가 없었어요. 소송을 할 테면 하고 뭐 해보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해보라고 나도 이번만큼은 내 거 안 뺏긴다고 강하게 나갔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가 주신 아파트는 재건축 허가가 나면서 가격도 많이 올랐더라고요. 지금도 남편과 신우에게서 핸드폰에 불이 나도록 연락이 옵니다만 저는 이제 아무것도 두려울 게 없어요. 아들 둘 데리고 혼자 몸으로 살아가는 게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어디선가 시아버지가 저희를 지켜주시고 계실 거라 믿으며 열심히 살려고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